안녕하세요. 자동차 연비를 향상시키기 위해서 이론도 만들고 실험도 하고 그래서 제품화 시켜서 많은 분들에게 보급을 했습니다. 국내, 중국, 또 다른 해외에 수출도 하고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운전에 대한 올바른 지식을 전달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승용차 타시는 분 만 명은 넘습니다. 그분들요, 급가속, 급출발, 급제동, 정속주행 이런 이야기 절대 안 믿습니다. 그만큼 바뀌었다는 거예요. 자, 연비를 낸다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연료절감기 많이 달아봤습니다. 많은 사람이 달아봤습니다. 그런데 실질적인 효과가 나왔습니까? 힘들죠? 출력이 좋다, 안 그러면 차가 잘 나간다, 느낌이 좋다, 많은 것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연비가 향상돼서 연료비를 아껴줬다 하는 그런 제품 진짜 귀했어요. 일 퍼센트 된다, 이 퍼센트 된다, 삼 퍼센트 된다 이럴 수는 있죠. 그런데 연료 절감기를 테스트할 때 뭐가 문제냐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떤 조건에서 운전하냐면 연료 절감기를 장착을 하기 전에는 대부분 자기가 그렇게 운행을 안 합니다. 많이 운행을 안 한다고요. 적당한 거리, 출퇴근만 한다, 뭐 외곽도로 한번 탄다 이 정도인데, 꼭 테스트할 때는 장거리 운행을 합니다. 소통이 원활한 도로에서 운행을 하다 보니까 평상시에 차계부를 적는 사람도 어떻습니까? 그냥 월간 연비를 따지다 보니까 자기가 교통체증이 있는 데를 운행을 했다, 이런 조건들에 대해서 까먹어 버린다는 거예요. 시내 주행을 할 때 연비가 어떻고 고속도로 주행을 할 때 연비가 어떻고 또 시속 백 킬로미터, 백십 킬로미터, 백이십 킬로미터 달릴 때 연비가 어떻고 또 정속 주행한다 해서 고속도로를 타면서 팔십 킬로미터, 구십 킬로미터 탈 때 연비 어떻다, 이런 구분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상징적인 연비가 나오면 전부 다 깜짝 놀라죠. 와, 자기가 평상시에 칠 킬로미터, 팔 킬로미터 탔는데 십삼 킬로미터 탔다. 놀랍니다. 그래서 그런 방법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연료절감기 개발하시는 분 어떤 문제가 있냐면요, 자기가 테스트를 하잖아요. 개발해서. 그러면 처음에 시내 주행을 테스트하기 힘드니까 고속도로 주행을 주로 합니다.
그래서 고속도로를 주행할 때 처음에 장착을 하고 나서 첫 탕을 뛰고 하면 길이 숙지가 안 됐잖아요. 그러면 연비가 떨어져요. 그렇게 많이 안 올라가요. 또 타고 또 타고 같은 코스를 계속 타다 보면 어떤 조건이 되냐면 차가 길이 들어요. 그리고 차 길 드는 것도 길들지만은 운전자가 그 길에 익숙해집니다. 시야가 넓어지고 도로 구배도 알게 되기 때문에 이 도로는 어떻게 타야 되겠다, 이게는 오르막이다, 이게는 커브다, 이런 거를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자연스럽게 연비가 올라갑니다. 차가 이백 킬로미터 정도 장거리를 타면 길이 들어요. 학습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운전 습관에 대해서 학습을 한다는 거예요. 연비는 올라갈 수밖에 없죠. 그러면 타면 탈수록 연비가 올라간다, 이렇게 하시는데 그 길이 두 가지입니다. 차 자체가 안에 카본이 껴있던 거 청소가 되고 제어 패턴이 바뀌어서 올라가는 부분도 있고요. 또 운전자가 그 길을 타면서 습득하면서 올라가는 방법이 있어요. 두 가지가 같이 연동됩니다. 그래서 연료절감기를 사시는 분이나 연료절감기를 판매하시는 분, 개발하시는 분들이 이러한 점을 놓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올바른 결과값이 아니라는 거예요. 습관이 들어가면 안 되고요. 또 차가 길이 들어서 학습을 해서도 안 되고 연료절감기를 한다 그러면 그 순간에 바로 절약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한 번에 절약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쉽지 않겠죠? 운전자가 도로를 학습해서 연비가 올라가는 것, 자기 자신이 또 습관이 바뀌어서 올라간다는 것, 또 엔진 자체가 카본이나 오염물질이 끼어있던 게 빠져나가고 차가 길이 들어서 올라간다는 것, 또 제어 패턴이요. 티씨유 자체도 미션, 오토미션 같은 경우는 학습을 합니다. 거친 운전을 하면 변속을 느리게 해주고요. 부드러운 운전을 하면 변속을 빠르게 해줍니다. 그런 차이예요. 이씨유도 학습을 하지만 티씨유 자체도 학습을 합니다. 그런 조건들요, 다 습관에서 연관되고 엔진 길들이와 연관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운전자가요, 운전 습관으로 바꿔도 연비는 향상되겠죠. 그러면 연료절감기를 판매한다 그러면 정확하게 장착만 하면 효과가 나와야 됩니다. 운전 습관이 배제한 상태에서 효과를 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공인기관이 있습니다. 공인기관요, 자동차 부품연구원, 교통안전공단 이런 데서 테스트를 하시면요, 정확한 결과가 나옵니다. 길들일 시간을 안 준단 말이에요. 운전자가 습관을 지배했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겠어요? 정확한 결과값, 그 연료 절감기에 대한 정확한 결과값을 가져올 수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다들 공인기관 테스트 싫어하죠. 과거에 돈 좀 들이면 다 할 수 있었어요. 그 조건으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조건이 아니면 어떤 방식으로 하면 가장 좋으냐. 운전하기 전에 연료절감기를 달아요. 연료절감기를 달고 나서 운행을 합니다. 운행을 하고 같은 코스 갔다 오고 나서 그 다음에 운전을 잘하는 사람, 그 사람이 그 운전자한테 이렇게 타라 저렇게 타라 가르쳐 주면서 옆에서 코칭을 하면서 타봐요. 그럼 어떻게 했어요? 당연히요. 연료절감기 떼고 탈 때가 연비 더 잘 나옵니다. 어떡하실래? 그런 운전 습관이 미치는 영향이 너무 크기 때문에 함부로 연료절감 효과 있다 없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기술이 발달되고 개발해서 효과 있는 제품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테스트는 정확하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판매하시는 분도 욕을 안 듣고 구매하시는 분들도 속지 않는다. 그런 개념으로 접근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연료절감기 어려워요. 장착만 하면 연료절감 된다? 쉽지 않은 거죠. 저희 고객 중에요, 해외에 있는 목사님도 있었고요, 국내에 있는 목사님도 있었어요. 그리고요, 공군의 장교로 근무하면서 영관급입니다. 헬기 운전하듯이 해야 된다고 오셔가지고 제품을 달고 가서 그대로 배워서 쓰시는 분도 있었어요. 자동차 메이커 직원도 있었어요. 대기업 직원들도 장착을 하고 배웠어요. 왜 그럴까요? 연비는요, 거짓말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무지한 사람들, 자기가 모르고 자기가 테스트하는 과정에서 노선을 다르게 한다거나 아니면 갔던 길을 똑같이 반복하면서 테스트한다거나 이렇게 하면 운전자가 학습을 해서 연비가 높아지고 차 자체가 시내 주행을 하던 차가 장거리를 타게 되면 길 들어가는 시간, 엔진이 깨끗해지는 시간, 이런 시간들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연비가 더 올라가겠죠. 이런 부분을 간파하지 못하고 그냥 맹목적으로 하시면 결국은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을 속이게 되는 거예요. 스스로 속는 거예요. 연료절감기 개발하시는 분 대체적으로요, 자기 자신에게 속습니다. 자기가 먼저 해봤는데 효과가 있더라. 연료절감기 없어도요, 그런 효과 나옵니다. 그런데 그 경험치를 가지고 소비자를 대상으로 판매를 하고 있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서로 속고 속이는 게 됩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될 거잖아요. 그래서 테스트하는 방법 정확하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기가 개발하는 입장이다, 연료절감기를 개발하는 입장이다 하면 vehicle을 달고 하세요. vehicle을. 그리고요, 자기가 엔진 길들이기 다 됐다, 이 시점에서요, 그 연료절감기를 떼세요. 떼고 똑같은 길을 테스트해 보시라고요. 그러면 연비가 확 떨어지는지 안 떨어지는지, 자기가 똑같은 코스를 차를 길들이고 엔진 카본때도 없어지고 운전자가 그 도로에 익숙해져 가지고 최고 연비가 나왔다 이거예요. 그 상태에서요, 자기가 장착한 연료절감기를 떼고 똑같은 길을 운행해 보시라고. 자기 양심을 속이지 말고. 그렇게 하면요, 대다수 제품요, 효과 안 나옵니다. 그 상태에서 효과가 나오면 그때부터 자신감을 가지고 판매를 하세요. 그런데 만약에요, 자기가 길들이기 하고 엔진 청소도 되고 자기 자신도 길이 익숙해지고 같은 노선에 계속 반복해서 가면서 운전 습관이 통일됐을 때, 최고 연비가 나왔을 때, 그때 연료절감기를 떼고 자기가 만든 연료절감기를 떼고 운행해 보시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효과가 몇 프로다 정확하게 자기 자신이 속지 않는 방법이 됩니다. 그 다음에요, 자기가 당당하게 영업하고 판매하세요. 그 순서를 바꾸시라는 거예요. 연료절감기를 개발하신다면 반드시 그 방법을 하세요. 그래 해야 효과가 있는 거예요. 또 차 상태가 정상적인 차, 엔진이 스로틀 쪽에 문제가 있다, 아니면 전기가 좀 불안정하다, 배터리 용량이 부족하다, 발전기 발전 용량이 부족하다, 이런 차 가지고 고쳐서 효과 나온다 하면 안 됩니다. 정상적인 차를 가지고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런 과정 반드시 필요한데 그 부분 놓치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을 속이게 되는 것입니다. 연료절감기를 개발하시거나 판매하시거나 또 소비자로서 접근하실 때 이 방법 한번 해보세요. 연료절감기를 장착하고 테스트한다 치면 장거리 운행하세요. 같은 코스 정해놓고 왔다 갔다 계속 하시면서 테스트 해보세요. 테스트하고 최고 연비가 나왔죠. 그 상태에서 자기가 장착했던 연료절감기를 떼세요. 떼고 같은 코스, 같은 날씨에 운행을 해보세요. 그리고 연비를 재세요. 그렇게 해보시면 일단 자기 자신은 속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문제가 뭐냐? 다른 차도 그럴 거냐 이거예요. 다른 차도. 자기 차 상태가 안 좋아서 그렇다 그러면 다른 사람 차도 똑같은 상태였어야 되는데, 안 좋은 상태였어야 되는데 다른 차가 좋은 상태였다, 컨디션이 좋은 차였다 하면 기대할 효과가 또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연료절감기 장착만 하면 연료가 절감된다는 제품을 생산하거나 판매하거나 구매한다 그러면 이런 과정 꼭 거쳐가지고 자기도 속지 말아야 되고, 자기가 효과 있다고 해서 남한테 소개하는 것도 본의 아니게 속이게 된다는 것도 잊지 마시고 이런 부분 정확하게 검토를 하시기 바랍니다. 왜 이래야 될까요? 자동차요? 그렇게 만만하지 않습니다. 책상머리에 앉아서 되는 것도 아니고 자기 차 효과 나왔다고 해서 다른 차 효과 나오는 건 아닙니다. 차 정비하면 고장난 차 고치면 연비 잘 나오죠. 그죠? 산소 센서 나갔을 때 엔진 제어 어떻게 합니까? 연료를 올리다가 보충하다가 다시 꺾어내리고 다시 올리고 다시 꺾어내리고 합니다. 이씨유가 그런 일을 하는 거예요. 연료 절감한다. 그냥 승용차요. 마후라 쪽에 구멍을 좀 작게 막아보세요. 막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배기가스가 원활하게 안 빠지니까 산소 센서에서 판단할 때 연료가 농후하게 분사된다. 많이 분사된 데에서 연료 분사량을 줄입니다. 그죠? 그러면 연비가 올라갑니다. 반대로요. 마후라 쪽에 구멍을 한 개 더 내버려요. 크게. 그럼 어떻게 하겠습니까? 산소 센서에서 체크할 때, 아, 이 희박연소다. 그러면 공연비를 맞추기 위해서 연료 분사량을 높여버립니다. 그러면 연료가 더 먹습니다. 출력이 올라가겠죠. 이런 부분이요. 또 흡기 센서 쪽에 값을 데이터 변조를 주면 됩니다. 공기량에 비해서 공기량 들어오는 양의 전압 측정을 할 때 그 측정된 값보다 마이너스를 줘버리면 퍼지 제어를 해서 계속 움직이면서 파동을 주면서 다운시키면 이씨유가 학습을 못합니다. 그러면 희박연소 쪽으로 끌고 갈 수가 있어요. 그럼 연비가 또 올라가죠. 근데 힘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또 반대로요. 흡기 센서 값을 공기 들어오는 양보다 낮게 잡아주면 어떻겠습니까? 높게 잡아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흡기 센서 값을 바꿔버리면, 변조를 해버리면요, 출력을 증가시킬 수도 있고 또 연비를 높일 수도 있어요. 공연비 제어하는 거요. 자동차 메이커에서 국산차하고 수입차하고 조금 틀립니다. 이론 공연비 십사 점 칠 대 일이죠. 그런데 출고 공연비는 십삼 대 일, 십삼 점 오 대 일밖에 안 됩니다. 수입차들 좋은 차들은 십사 대 일까지 갑니다. 자, 그런 게 기술 차이예요. 그런 부분 골고루 아시고 연료절감기 개발하실 때 자기가 자기 자신을 속이지 마시라는 거예요. 속지도 말고. 자기가 자기 자신한테 속으면 자기가 남을 속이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판매하시는 분들요, 자기 자신이 속지 마세요. 검증 방법 설명해 드렸죠? 그런 테스트 과정 거쳐가지고 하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구매하신 분요, 자기가 몰라서 자기 차에 효과 있다 그러면 조금 전에 설명드린 대로 그렇게 테스트하시고 진짜 효과 있을 때 다른 분한테 추천하세요. 차가 힘이 세졌다. 힘 세지게 할 수 있어요. 연료 많이 분사되게 하면 됩니다. 조건요, 배기구 조금 막아주면 희방연소되고 연비 올라갑니다. 배기구 뚫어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출력 올라갑니다. 흡기 쪽 막아주면 어떻습니까? 공기 유입량이 줄어드니까 또 다른 현상이 나타나겠죠. 그래서요, 차를 건드리려면 이런 부분 다 알아야 된다는 거죠. 또 이슈에 영향을 미치는 전압 안전장치 배터리에 많이 달죠. 효과 좋을 수도 있습니다. 또 반대로 효과 나쁠 수도 있어요. 엔진 이상 일으킬 수도 있어요. 테스트 해보시라고. 그 제품요, 배터리 위에 장착해가지고 전압 안정화 시킨다 하는 거 보세요. 자동차요, 그냥 뭐 단순하게 만들어지는 건 아닙니다. 이슈라는요, 이씨유라는 놈요, 그냥 평범하게 만들어지는 거 아니에요. 각종 센서들로부터 데이터를 수집해서 최적의 연료 분사를 하기 위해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근데 하나를 변조를 해버렸다. 센서 값을 변조를 해버렸다면 다른 제어를 하겠죠. 이런 부분요, 전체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연비를 잡을 거냐, 출력을 잡을 거냐, 환경을 잡을 거냐, 이 균형점을 맞춰 놓는 게 자동차 메이커에서 세팅을 해놓은 값입니다.
그러면 정상적인 차는 그렇게 돌아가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전반적으로 고려하시고 연료절감기를 개발하거나 판매하거나 구매해서 사용하시는 분들, 이런 복합적인 문제도 감안하시기 바랍니다. 도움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